이 머더칼 최종 병기거든요. 이게 패치됐다고요? 뭐야? 여기 아까 내가 죽었던 데 아니냐? <laughs> 아, 뭐야? 아까 거기 아니냐 또? <laughs> 아니, 아, <laughs> 이거 방망이 복사되는데요? 아, 오, 좋았어. 드디어. 아, 드디어 금수저로 태어난 건가? 리볼버? 조작법을 좀 알아봅시다.
死んでいる。
제가 어제 숱하게 식사가 돼본 이후에 알았습니다. 나도 무언가 필요하다. 그래서 저는 냉장고를 주머니에 넣고 다니기로 했습니다. 나의 문제가 뭐냐면 물건을 많이 못 집는 게 문제야. 나는 너무 나약해. 나는 자꾸 차에 예속되어 있어. 그래서 저는 냉장고고 의자고 다 주머니에 넣고 다니기로 했습니다. 자, 이, 이 무게 공허라는 게 이 무게를 빨아먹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뭘 할 수 있냐면 이렇게 냉장고를 뜯어다가 제 주머니에 넣고 다닐 수 있습니다. <laughs> 됐어. 나는 이제 차가 필요 없는 거야. 나는 요리용 팬도 두 개나 챙길 수 있다고. 난 이 집을 다 통째로 들고 갈 수 있단 말이야. 가는 김에 탁자도 가져가야겠다. 디엠비. 휴대용 디엠비도 챙겨야겠죠. 아까는 조금 작은 냉장고였잖아요. 이거는 좀 큰 냉장고네. 큰 냉장고도 주머니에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이러면 이제 주머니에 들어가요. 오, 운이 좋군요. 대형망치가 나왔네. 아무리 <laughs> 생각해도 있잖아요. 밑에 나가서 이제 남아하다가 뜯어먹힐 거거든요. 뭔가 좋은 방법이 없을까? 어이씨, 어, 안 돼. 안, 안 돼. 어. 아, 아! <laughs> 아, 저걸 왜 나갔어? 문 닫으려고 그러니까 또 나가버렸네. <laughs> 아, 그냥 주머니에 있는 냉장고가 다 털렸네. 아, 이 캐릭터 말을 안 들어. 아, 아주 완벽했는데. 아, 저걸 어떻게 찾냐고. <laughs> 아씨, 내 냉장고. <laughs> 지리를 좀 파악하고 싶은데 이 위쪽에 그 주택가 지리는 제가 파악을 못해가지고. 역시 차는 필요해. 차가 닫혀 있으면 그 앞에 있는 집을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런 데를 뒤져보면은 가끔 차키가 있긴 있던데. 어, 여기 있네. 이거 타고 내 호하마 찾으러 가야겠다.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이 동네에 있는 주민을 모두 학살해주마. 너무 세게 밟으면 옆 동네 주민들도 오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이거 애들 너무 밟다 보면은 차가 바퀴가 날아가더라고요. 어, 뭐야, 왜 계속 나와. <laughs> 그만 와! 아, 이렇게 애들을 박살내면서 이렇게 감자칩도 먹어주고. 어, 어디서 계속 자꾸 나와? 아, 젠장. <laughs> 오, 쉣. 바퀴 나갔다. 지금이야, 내려. 벗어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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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들어가. 어, <laughs> 살았나? 여기 다들이 다 들어있구만. 싹 가져가면 돼. 냉장고랑 소파랑. 아씨 미친. 어씨, 어씨 나체야 이거.
Hi.
오케이. <laughs> 오, 씨. 오, 씨. 어? 야, 저 뭐야?
일어나셔야 합니다. 그렇게 쓰러지셔선 안 됩니다.
일어나야 해. 넌 조선의 자존심이야. 일어나! 일어나라고! 일어나! 힘내십시오.
아! 멍청한 거 벽에다 박아버리네. <laughs> 벽에다 박고 넘어가 버리네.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laughs> 아니, 이 세상에 이런 사람이 어딨어. 벽에다 그냥 박아버리고 이 안에서는 왜 이렇게, 이 안에서 뭐 이렇게 많이 나와, 미친. 아니, 난 뭐 쨍그랑하길래 뭐 한 마리 나왔겠거니 했는데 뭐 그냥 무슨 떼거지로 나와버리네. 와중에 벽에 박아버리네. <laughs> 아, 이거, 아, 이거 언제 집어넣냐 이거. 가방 왜 이렇게 커다란 거냐고요? 이 안에 냉장고도 넣고 다니고. 인간 당직실입니다. 시체를 들자고요? 아, 지니어스. 열쇠고리 많은 것 좀 봐라 이거. 오티스의 열쇠고리 복사되는 것 좀 보십시오. 좀비가 한 방에 네 마리가 있었다고요? 네 마리 아니었던 것 같은데? 무슨 그 월드워 Z처럼 쏟아졌거든요. 어떻게 다 들고 갈 수 있는 거냐고요? 그 <laughs> Weight Void라고 웜홀 같은 게 있어요. 그게 무게를 빨아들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전자레인지도 띄어다가 제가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그거 완전 치트라고요? 이 바닥에 치트가 무슨 소용입니까? <laughs> 내가 정말 치트였으면 살았겠지. <laughs> 자판기도 뜯어갈 수 있나? 어우, 자판기도 뜯어갈 수 있네. 아이, 자판기 뜯어가야지. 이 오븐을, 아, 내가 오븐을 떼어가지 못한다니. 대신 냉장고를 털어가 줍시다. 그리고 냉장고도 뜯어가 줍시다. 자, 아, 여기 술들 많네. 쓸어 담아. 아, 침대를 안 뜯어왔네. 침대를 안 뜯어와가지고 이 편하게 잘 수가 없네. 하지만 의자는 뜯어왔잖아요. 의자에서 잡시다. 의자는 뜯어왔지. 아, 그리고 요 탁자, 요 탁자 생각보다 되게 쓸모가 많아요. 이 벽을 부수면 뭐가 나올까?
뭐야 이게? 책장이 나왔네? 이 책장이 가로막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책장을 주머니로 집어넣으면 돼요. 그러면 짜잔, 사라졌습니다. 파밍이 편해졌군. 여길 뚫으면 뭐가 나오지? 아, 어떡하지? 자, 여기를 허물고. 어이, 쉣! 와! 어, 이대로 남아하면 어, 죽겠는데? <laughs> 이대로 남아하면 그냥 죽겠는데? 아, 하지만 다 각개격파 해버리면 되겠죠? 아, 어씨. 아, 애들 왜 저렇게 나란히 서 있냐? <laughs> 아, 저렇게 나란히 서 있으면 각개격파 할 수가 없잖아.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차를 하나 구해야겠구만. 드디어. 일단 이걸 할 때가 아니에요. 바리케이드. 아, 정말 안전해졌군. 됐어, 이제 빨아먹으면 되겠군. 여기서 총 쏘기 시작하면 아주 그 가관입니다. 삼방면으로 막 들어오거든요. 바로 라스트 스탠드 돼버리거든요. 근데 밖에 나가려면 해야 돼서 쓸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려하게 가자고. 바리케이트 세 개는 쌓아야겠다. 아, 그래 그래, 한탕 해보자고. 어우씨. 아! 아, 이제 부서지는 건데, 그래서 세 겹을 쌓아놨거든요. 세 겹 쌓아놨는데 그냥 하나 부시고 그냥 들어오는 길을 <laughs> 알고 있네. 아, 조금만 더 처리하면 되는 건데. 어우씨, 이게 헬기 이벤트야? 나는 죽음이다. <laughs> 오씨, 오씨, 일당백 해주마. 다 들어와! <laughs> 아, 무슨 성큰 디펜스야 무슨. <laughs>